오늘은 주님이 꿈꾸시는 교회 11번째 시간 편견을 넘어설 때 복음은 흘러갑니다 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기를 원합니다. 우리 정갑신 목사님의 사람을 사람으로라는 책의 서두에 보면 이런 글이 있습니다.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두려움과 편견을 벗고 그를 사람으로 볼 수 없을까? 그를 무신론자로 여기기 전에, 그녀를 가난한 사람으로 보기 전에, 그를 무례한 인간으로 치부하기 전에 사람으로 볼 수는 없을까? 나의 두려움과 편견과 자기 확신의 프레임을 통과하기 전에 사람으로 상대방을 볼 수는 없을까? 참 의미심장한 말이죠. 세상에 나타나는 수많은 문제들의 뿌리를 깊이 들여다볼 때 바로 사람을 정말 사람으로 보지 못하는 그런 많은 문제들이 있구나라는 것을 목사님께서 발견하게 되었다고 합니다. 우리는 누군가를 사람 이하로 낮추어서 보거나 또 누군가를 사람 이상으로 높여서 보는 그런 왜곡된 시선들을 가지고 있고, 그것들이 때로는 관계를 파괴하고 세상을 어지럽히는 그런 일들이 지금 또 일어난다는 것입니다. 만약 우리가 누군가를 향해 바라보고 있는 어떤 편견에 또 선입견에 그런 안경을 벗고 사람 그대로를 바라볼 수 있다면 정말 하나님께서 꿈꾸시는 그런 모습으로 우리가 더 살아갈 수 있지 않을까요? 오늘 말씀의 핵심은 복음과 편견이라는 주제를 다루고 있습니다. 복음과 편견, 너무나도 중요한 주제입니다. 저는 이번 한 주 동안 주님, 제가 그런 편견에 사로잡혀서 사람으로 보지 못하는 그런 제 모습을 볼 수 있게 해달라고 기도를 했습니다. 그런 말이 있잖아요. 사람은 누구나 자기 안에 두 마리의 개를 키우고 있다는 말 들어보셨나요? 네, 그 개는 바로 편견, 선입견이라고 어떤 목사님이 <laughs> 말씀하셨는데 기억이 잘 안 나요. 네, 편견과 선입견. 제 안에도 이 두 마리 개가 편견과 선입견이 끊임없이 어떤 사람들을 그런 프레임으로 보지 않는가라는 생각들을 많이 하게 되는 이번 한 주였습니다. 저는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복음을 주셨고요. 그 복음이 우리 주변으로 흘러가야 되는 줄을 믿습니다. 아멘이시죠? 근데 그것들이 왜 흘러가지 않을까? 우리가 어떤 상황 가운데 또는 사람 가운데 가지고 있는 어떤 두려움이나 편견 때문에 흘러가지 않을 때가 참으로 많이 있다는 것이죠.
오늘 10장 말씀의 배경은 이렇습니다. 베드로가요, 환상을 보고 처음으로 이방인이자 로마 백부장인 고넬료의 집으로 찾아가서 복음을 전하게 되는 그런 사건을 다루고 있습니다. 여러분, 사실 이 두 사람은 만날 수가 없는 사람입니다. 유대 교회의 사도와 로마 백부장, 서로가 적인 관계 속에서 만날 수가 없는 사람이지만 하나님은 만날 수 없는 이 두 사람의 두려움과 편견을 서로 깨워주시고 한 교회로서 연결해 주신 것입니다. 여러분, 사실 사도행전 10장에는요, 이미 복음이 이방으로 많이 퍼져갔던 시대였습니다. 저번에 말씀드렸듯이 빌립이 에티오피아 내시를 만났고요. 스데반의 박해로 흩어진 사람들이 로마 전역으로 이미 이방인에게 복음이 전해지는 시점이었습니다. 그러나 그런 가운데서도 여전히 예루살렘 교회 안에 갇혀 있어서 이방인을 향해서 복음을 전하지 않고 있었던 그런 무리들이 있었는데 그 사람들은 다른 누군가가 아닌 사도들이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내가 그럴 수가 있다는 거예요. 오늘 28절은요, 당시 유대 그리스도인들이 가지고 있었던 깊은 편견의 벽 하나를 보여줍니다. 자, 이런 말입니다. 유대인으로서 이방인과 교제하며 가까이 하는 것이 위법인 줄은 너희도 알거니와. 여러분, 율법에 이런 말이 없죠. 예수님도 이런 말씀을 하신 적이 없습니다. 그러나 그들 안에 이런 위법과 같은 편견이 여전히 사로잡혀 있었다는 것입니다. 이방인과 유대인이 한 교회로 신앙생활하는 것은 불가능해. 하나님이 이방인을 우리 유대인과 똑같이 그렇게 사랑하실 리가 없어. 그런 편견들이 예수님을 믿었음에도 그들의 마음 안에 사로잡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저는 오늘 말씀을 정말 우리의 삶에 한번 깊이 여러분이 생각해 보시는 그 주제로 삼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또 우리가 함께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주님, 내 안에 복음이 복음되기 위해서, 정말 내가 하나님의 귀한 도구가 되기 위해서 오늘 내 주변에 만나는 사람들, 또 하나님에 대한 가진 생각들, 그런 삶들 속에 가지고 있는 편견과 선입견이 깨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여러분, 편견이 편견을 넘어설 때 복음은 비로소 흘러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오늘 예루살렘 교회의 리더인 베드로의 두 가지 편견을 깨뜨리세요. 제가 오늘 두 가지로 말씀을 중심적으로 나누길 원합니다. 하나는 하나님에 대한 편견이고요. 둘째는 사람에 대한 편견입니다. 먼저 여러분, 우리 옆에 분들 꼭 안 쳐다보셔도 됩니다. 옆에 분을 보시면서 하는 말처럼 한번 얘기했으면 좋겠습니다. 자, 1번 시작. 하나님에 대한 편견이 깨어져야 합니다. 여러분, 하나님에 대한 편견이 깨뜨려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네, 9절 말씀 보면 그때 베드로가 기도하려고 지붕에 올라갔어요. 그 시간은 6시였습니다. 황홀한 중에 하늘이 열리며 한 그릇이 내려오는 것을 보니 큰 보자기 같고 네 길을 메어 땅에 들여왔더라. 여러분, 베드로가 지금 뭘 하고 있죠? 기도하려고 지붕에 올라갔습니다. 6시는 정오 12시를 말합니다. 베드로는요, 어디에 있든지 하루에 정기적인 시간을 또 정기적인 장소에서 기도하는 사람이었어요. 바쁜 일과 중에도 그는 지붕에 올라가서 주님을 만나기를 사모하였습니다. 여러분, 시간을 정해서 장소를 정해서 주중에 주님과 만나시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렇게 기도하는 베드로에게 환상을 하나 보여주셨어요. 환상 중에 많은 음식들이 나오고 베드로에게 잡아먹으라고 합니다. 여러분, 저건 좀 무섭게 보이겠지만 사실 저 안에 삼겹살도 있고요, 족발도 있고요, 네, 장어구이는 아니겠지만 장어도 있습니다. 여러분, 그런데 큰 문제가 있었습니다. 저 하나님이 먹으라고 하시는 수많은 음식들이요, 바로 유대인들이 극혐하는 율법적으로 속되고 부정한 그런 음식들이었던 것이죠. 여러분, 신앙이 아직 초신자이신 분들은 아, 음식도 먹고 못 먹는 게 있어요? 라고 질문하실 수도 있는데요. 여러분, 구약 레위기를 보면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구별하는 삶을 말씀해 주셨습니다. 그 첫 번째 음식을 주셨어요. 음식 마음대로 먹으면 안 된다. 또 어떤 장소를 주셨어요. 어떤 장소에 마음대로 가면 안 된다. 또 어떤 행위들을 주셨어요. 너희들이 살아야 될 삶의 모습과 살지 말아야 될 삶의 모습들이 있단다. 그것이 분별하게 하는 삶인 것이죠. 근데 그게 어느덧 율법화 되다 보니까 혐오하는 것들 또 받아들이는 것들이 그들 안에 생겨났던 것입니다. 그래서 베드로는요, 이렇게 말합니다. 베드로가 이르되, 네, 주여 그럴 수 없나이다. 속되고 깨끗하지 아니한 것을 내가 결코 먹지 아니하였나이다. 과거형. 네, 저는요, 이런 그런 더러운 음식들 한 번도 먹어본 적이 없어요. 네, 주님, 이거는 진짜 제가 넘지 못할 선이에요. 이런 그런 마음들이 막 배어나오죠. 주님께서는요, 바로 15절에서 이런 놀라운 말씀을 또 해주세요. 15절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내가 거룩하다고 한 것을 내가 부정하다고 하지 말라. 여러분, 이 15절을 한번 깊이 묵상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미 이게 거룩한 게 아니에요. 지금 눈앞에 보이는 저 음식들은요, 전혀 거룩하지 않습니다. 근데 주님께서 내가 거룩하게 만들었다는 것입니다. 내가 거룩하게 만든 것을 내가 부정하다고 하지 말라. 여러분, 저는 그렇게 들렸어요. 내가 저 사람을 거룩하게 만들었어.
내가 저 사람을 변화시켰어. 내가 저 사람을 사랑해. 근데 네가 부정하다고 말하지 마라. 거룩하지 않다고 말하지 마라. 내가 받아들일 수 없다고 말하지 마라. 그런 뜻 아닐까요? 그런데 베드로는 이 환상을 세 번 보여주시거든요. 베드로는 여러분 3의 사람입니다. 뭐든 세 번은 해야 변화가 되는 사람이에요. <laughs> 네, 뭐 의심도 막 부인도 세 번 정도 해야 되고 치유도 세 번 정도 해야 되고 환상도 세 번 정도 봐야 됩니다. 주님께서는 그렇게 베드로의 편견을 깨고 있는 것입니다. 베드로가 가진 편견이 무엇이었습니까? 그것은 하나님에 대해서 가지고 있는 편견이었습니다. 하나님은요, 여전히 거룩한 것과 속된 것을 구별하시는 하나님이었어요. 베드로가 왜 저것을 먹지 않았습니까? 자기가 아는 하나님은요, 저런 부정한 것을 절대 먹으라고 하는 하나님이 아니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바로 그것이 베드로가 이방인에게 다가가지 못한 이유가 되었던 것입니다. 율법 안에 갇혀서 마치 이방인을 부정한 사람처럼 여기고 땅끝까지 복음을 전하라고 하셨는데 이미 다른 사람들은 다 이방으로 나가 있는데 그렇게 이방으로 나가기를 주저하고 부정하다고 생각하고 속되다고 생각하는 그 베드로의 마음의 편견을 주님께서는 변화시키기 원하셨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더 놀라운 일은요, 베드로가 세 번 다 안 먹겠다고 한 것입니다. 베드로답죠, 그죠? 네, 하나님이 세 번이나 네가 부정하다고 하지 마. 근데 주님, 저는 저런 음식은 먹은 적이 없어요. 주님, 제발 저에게 저런 걸 먹으라고 하지 마세요. 저는 할 수 없어요. 여러분, 근데 여러분도 저도 그렇게 주님 앞에 말한 적이 있지 않나요? 여러분, 하나님을 믿지만 사실 하나님에 대해서 가지고 있는 어떤 편견, 신념이 여러분에게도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 불편해도 주님이 저렇게 베드로처럼 하라고 하시면, 순종하라고 하시면 여러분 순종하실 수가 있겠습니까? 네, 조용할 줄 알았지만 정말 조용하네요. <laughs> 네, 저도 어려워요. 저도 참 어렵습니다. 이런 묘사가 적절치는 않지만 때로 신앙생활을 하다 보면 하나님이 불편할 때가 있지 않나요? 네, 하나님이 불편할 때, 하나님이 내가 싫거나 이해하지 못하는 것을 순종하라고 하실 때, 또 내가 받아들이기 어려운 사람이나 환경을 품으라고 하실 때, 내가 정말 진리라고 믿어왔던 가치관들인데 다른 면을 보라고 하실 때, 때로 하나님이 참 불편하고요, 또 동의가 되지 않는 때가 있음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주님이 베드로를 깨뜨리려고 하셨겠지만 베드로를 사랑해서 지금 저런 과정을 갖고 있다는 것을 우리는 잊지 말아야 합니다. <clears throat> 그러나 때로는 우리가 그 하나님이 참 불편할 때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성경에 요나가 나오죠. 여러분, 요나가 어떻게 했습니까? 요나가 이방민족, 자기를 압제하는 앗수르의 수도 니느웨에 가서 그 사람들을 구원하고 변화시키라고 하니까 그게 너무 싫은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했습니까? 반대로 가는 배를 탔습니다. 그래서 요나 이름이 요나잖아요. 죄송합니다. 네. 1부 때도 똑같이 <laughs> 그렇네요. 네. 우리가 요나처럼 정말 정면으로 반대로 가는 막 배 타고 그러신 분도 계실 거예요. 그런데 우리 그렇진 않아도 하나님 앞에 끙끙 앓으면서 주저하고 기도하는 그런 모습이 있지 않습니까? 베드로도 그러했습니다. 17절에 보니까 그렇게 말해요. 베드로가 본바 환상이 무슨 뜻인지 속으로 의아해했다. 라고 할 때 이 의아하다는 말은요, perplexed예요. 곤혹스러워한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를 곤혹스럽게 할 때가 있지만, 때로는 불편하게 할 때가 있지만, 여러분, 주님에 대한, 하나님에 대한 편견을 깨뜨리시고 주님과 함께 신뢰함으로 나아갈 수 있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고 유석경 전도사님이 쓰신 당신은 하나님을 오해하고 있습니다라는 정말 좋은 책이 있습니다. 이 책에서는요, 우리가 하나님에 대해서 가지는 대표적인 오해들 몇 가지를 말하고 있어요. 하나는 고난이에요. 하나님이 우리를 성숙시키시기 위해 일부러 고난을 주신다고, 고난이 하나님의 뜻이라고 생각하는 마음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의 행복을 원하시지 결코 우리의 고난과 고통을 원하시는 하나님이 아닙니다. 그래서 고통을 통해서 주님께서 오히려 우리를 건져주시는 것이지 일부러 우리의 고통을 원하시는 하나님이 아니시라는 거예요. 또 하나님의 이미지를 굉장히 두렵거나 어려운 분으로 우리는 자주 오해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가까이 올수록 자꾸 피하는 것이죠. 그러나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를 정말 사랑하신다는 그 이미지를 바꾸라고 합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하나님이 주신 자유의지에 대한 오해가 많다는 것이죠. 자유의지는 주님을 친밀한 관계를 위한 선물인데 우리가 이것을 악용하거나 과도하게 억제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저 전도사님이, 저 고 유석경 전도사님이 지구촌에서 함께 동역을 하였는데요. 암으로 나중에 주님 앞에 부름받으셨어요. 그 과정을 제가 다 지켜봤는데 전도사님이 저 책 쓰시는 과정 속에서도 그렇게 많이 말씀하셨어요. 난 주님을 이해하려고 하지 않는다. 난 주님을 신뢰한다. 그게 저 책의 핵심이었습니다. 그것은 주님을 바라보는 저의 시각을 바꾸어 주었습니다.
베드로도 그랬습니다. 이해되지 않는 그리고 넘어보지 않는 선을 넘으라고 하시는 하나님을 만나고 그는 곤혹스러웠지만 20절 말씀에 이렇게 말합니다. 일어나 내려가서 의심하지 말고 가라. 내가 그들을 보내었노라. 베드로는 그런 모든 의심 앞에서도 주님 앞에 신뢰함으로 나아갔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향한 어떤 편견들, 주님을 향한 신뢰로서 이해하기보다 신뢰함으로 나아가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두 번째로 우리 또 옆에 분들을 한번 보시고 이렇게 한번 얘기해 보기 원합니다. 자, 사람에 대한 시작, 사람에 대한 네, 정말 사람에 대해서 우리가 가지고 있는 편견이 하나님 안에서 깨어지시기를 정말 축복합니다. 자, 이제 하나님께서 편견을 넘어서 열린 마음을 가진 그 베드로가 고넬료를 만나게 됩니다. 그런데 참 성경이 재미있는 것은요, 고넬료의 이미지를 보여주는 거예요. 베드로가 속되다고 했고 정말 거룩하지 않다고 했던 고넬료가 어떤 사람이었는지를 성경은 우리에게 깊이 보여주는 것입니다. 자, 22절 보겠습니다. 백부장 고넬료는 읽어보겠습니다. 의인이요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이라. 유대의 온 족속이 칭찬하더니. 여러분, 이방인 로마 백부장 고넬료는 의인이래요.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이래요. 이방인뿐만 아니라 유대 온 족속이 칭찬하는 사람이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얼마 전에 나누었던 아나니아가 생각나지 않습니까? 그런데 이방 고넬료가 그런 사람이었어요. 25절 이렇게 말합니다. 마침 베드로가 들어올 때에 고넬료가 맞아 발 앞에 엎드려서 절을 했습니다. 여러분, 로마의 백부장은 감히 절하지 않고요, 유대 소수민족 한 사람에게 절하는 일은 절대로 일어나지 않죠. 이것은 고넬료가 가진 깊은 겸손을 보여줍니다. 그는 너무나 겸손한 사람이었어요. 3절은 그렇게 말합니다. 그가 경건하여 온 지방과 더불어 하나님을 경외하며 백성을 많이 구제하고 하나님께 항상 기도하더니. 여러분, 정말 대단하지 않습니까? 이 사람이 누구라고요? 네, 유대인이 아니라 이방인 고넬료 백부장이었습니다. 속되다고 깨끗하지 않다고 생각했던 그 이방인들, 정말 하나님이 이방인들을 그렇게 구원하실 수 있을까? 여러분, 그러나 이미 하나님은요, 이런 놀라운 일을, 이런 놀라운 사람을 이미 준비해놓고 계셨다는 것입니다. 베드로가 와서 고넬료를 만나보니까 그가 생각했던 이방인들에 대한 편견이 다 깨어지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그는 결국 34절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 34절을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베드로가 입을 열어 말하되 <clears throat> 각 나라 중 하나님을 경외하며 의를 행하는 사람은 다 받으시는 줄 깨달았도다. 깨달았도다. 여러분, 베드로가 이전에도 하나님께서 외모로 사람을 보지 않는 것을 알고 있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진정으로 그의 마음속에 또 다른 편견이 벗어진 것입니다. 지금까지 많은 편견을 넘어왔지만 정말 고넬료를 바라보고 이방에 역사하시는 하나님을 깨닫게 된 것이죠. 여러분, 여기 외모라는 단어 있죠. 외모라는 단어는 프로소폴렘시아라는 헬라어인데요. 이것은 편파성 또는 차별이라는 말을 담고 있습니다. 사람을 편파적으로 차별하면서 보지 않으시는 하나님을 강조하는 말입니다. 여러분, 내 삶이 가족에게 또 주변 사람들에게 복음의 통로가 되기 위해서, 복음이 흘러가기 위해서 우리 안에 이런 외모와 같은 것들, 출신과 배경과 정치 성향과 우리의 삶의 어떤 모든 우리의 안경으로 쓰고 보는 이런 모든 프로포플렘시아와 같은 것들이 사라지는 역사가 일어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복음은 사람을 사람으로 볼 수 있는 능력입니다. 주님은 나를 있는 모습 그대로 품어주신 하나님이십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은혜를 잊은 종처럼 마치 다른 사람들에게 저 사람에게 은혜가 합당할까? 저 사람에게 왜 저런 은혜를 주셨을까? 그렇게 우리는 끊임없이 판단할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저는 이번 한 주 저의 그런 모습도 많이 돌아봤어요. 특별히 자녀들에게도 부모라는 이름으로 얼마나 내가 편견과 또 선입견을 갖고 자녀들을 대하고 있진 않는지, 또 배우자도 그렇게 대하고 있진 않는지, 누군가를 생각할 때 그런 편견의 마음으로 바라보고 있진 않는지, 정말 끊임없이 내가 나 자신을 바라보지 못하면 내가 고넬료를 발견할 수 없겠구나. 정말 고넬료와 만날 수 없겠구나. 그리고 정말 베드로의 그런 단계로 나아갈 수 없겠구나. 주님, 저 그거는 못해요. 저는 그렇게 살아본 적이 없어요. 주님, 저는 그런 것들은 받아들일 수가 없어요. 그렇게 말하지 않을까라는 저의 부분들을 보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사역에서도 보면 하나님께서는요, 사역을 잘 돌아보면 내가 생각하는 것을 넘어서 하나님께서 사역하셨던 것이 훨씬 더 많다는 것을 제가 참 많이 보게 되었습니다. 제가 블레싱을 잠깐 생각해 보았는데, 제가 가을 블레싱 전도 축제마다 전도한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한 번은 동네에서 세 명의 엄마들과 이렇게 놀이터에서 막 놀다 보니까 저와 아내와 함께 이렇게 친해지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상해 동네에서 저를 보시는 분은 제가 어떻게 다니는지 아시는 이 홍천루에서 <laughs> 보시는 분들은 내가 그렇게 할 수 있는 사람이구나라는 거를 아마 아실 거예요. 그래서 놀이터에서 막 애들하고 막 놀아주면서 이제 엄마들이랑 이렇게 사귀게 됐습니다. 그 중에 우리가 이렇게 좀 이렇게 마음으로 둔 분이 있었어요. 자녀 이름도 보니까 교회 이름이에요. 교회를 다녀보신 적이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아, 이분은 이번 블레싱 때 꼭 초청해야지. 그 세 명의 엄마들 중에 그분한테 우리가 초청을 했는데, 세 명 다 초청을 했는데 우리가 정말 진심으로 초청했던 그분은요, 오지 않았어요. 네. 그 뒤로 관계가 끊어졌어요. 네. 그런데 한 어머님은 좀 되게 불편하신 분이었습니다. 좀 아내도 좀 불편해하시는 분이었어요. 대화가 안 된다는 거예요, 그분하고는. 근데 누가 왔겠어요? 그분이 오셨습니다. 네, 불편하신 그분이 오셨는데 그분이 한 주만 오시지 않고 계속 오셨습니다. 수요 향수까지 오셨어요. 아내가 수고를 많이 했습니다. 네, 저는 영접하지 않았습니다. 여러분, 어떤 분은요, 직장에서 이렇게 한 분이 유독 좀 힘들었대요. 그래서 다른 분들에겐 잘해줬대요. 또 교회 오자는 말도 했대요. 근데 그분한테는 안 했대요. 같이 다니는 게 불편해서. 그런데 어느 날 그분이 교회를 다니기 시작한다고 사람들한테 말을 하고 다니는 겁니다. 그래서 그분이 너무 놀랬대요. 그분이 왜 교회를 다니지? 다른 분이 그분에게 전도하셔서 그쪽 교회로 가서 신앙생활을 잘하고 계시는데 중요한 것은 그분이 변화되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분이 많이 회개하셨대요. 내가 사람을 바라보는 눈을 회개하셨다고 합니다. 여러분, 사무엘상에서 하나님의 사람 사무엘이 하나님의 왕을 기름 부으라고 갑니다. 그때 첫째 엘리압의 외모가 너무 출중해서 그 사람을 기름 부으려고 하는 찰나 사무엘상 16장 7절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내가 보는 것은 사람과 같이 아니하니 사람은 외모를 보거니와 나 여호와는 중심을 보느니라 하시더라. 사람은 외모를 볼 수밖에 없지만 중심을 보시는 하나님의 그 마음을 입어야 된다라고 주님께서 사무엘에게 말씀해 주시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사람에 대한 편견이 깨어지고 외모를 넘어서서 사람을 사람으로, 교회를 교회로, 가족과 일터에서 만나는 사람들을 주님의 시선으로 바라볼 수 있는, 그래서 우리 중에 있는 고넬료를 품을 수 있는 모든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가 그렇게 살아가려면 우리 이번 주 한 가지 이 부분 붙잡고 우리가 마지막으로 기도하기 원해요. 우리 세 번째입니다. 우리 같이 한번 3번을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성령의 역사하심으로 편견이 깨어져야 합니다. 여러분, 우리의 편견이 어떻게 하면 깨어질 수 있습니까? 저는 이 방법밖에 없다고 생각해요. 주님, 성령님, 이 시간 나에게 찾아와 주십시오. 내가 행여나 또 나의 삶의 주변에서 바라보지 못하고 있는 영혼들, 그리고 정말 그릇되게 바라보고 있는 영혼들, 하나님에 대해서, 사람에 대해서 고정관념처럼 갖고 있는 그런 모습들을 주님 변화시켜 주십시오. 다스려 주십시오. 여러분, 옛 지도 갖고 늘 새 지도라는 말이 있잖아요. 여러분, 우리는 주님 앞에서 그런 새로운 마음을 품어야 된다는 것이죠. 여러분, 오늘 말씀에서의 그 주최자가 있다는 것을 보셔야 됩니다. 10장에서요, 베드로와 고넬료의 만남을 주최하시고 계획하시고 주선하신 분이 있습니다. 그분은 바로 성령님이십니다. 고넬료도 두려움과 편견이 있었고요. 베드로도 두려움과 편견이 있었어요. 그런데 성령님께서 이 두 사람을 연결하셔서 이제 오늘 이 사건 이후로 유대인의 어떤 교회에서 이방인의 복음을 전하는 예루살렘 교회로 바꾸시는 일들이 10장에서 일어나게 하신 것입니다. 우리 44절을 보면 그렇게 말합니다. 베드로가 이 말을 할 때에 성령이 말씀 듣는 모든 사람에게 내려왔다고 말합니다. 베드로가의 말씀을 전하는데 성령님이 고넬료와 말씀 듣는 모든 이방인들에게 내려오는 거예요. 어떻게 이런 일들이 있었는지는 다 말하지 않지만 중요한 것은 성령님이 이방인들에게도 동일하게 임했다는 것입니다. 다들 너무나 놀라게 됩니다. 아, 성령님이 동일하게 임재하시는구나. 그래서 베드로가 고넬료와 사람들을 침례를 주는 일까지 일어나게 돼요. 그래서 이 일로 말미암아서 베드로는 나중에 다음 11장에서 예루살렘 교회의 신문회를 공청회인가 신문회 같은 걸 하게 됩니다. 어떻게 이방인에게 침례를 주는 일을 할 수 있느냐. 그러나 그때 베드로가 담대하게 하나님의 일을 설득하자 예루살렘 교회가 이방을 함께 선교하는 교회로 바뀌게 되는 그런 사도행전 11장의 놀라운 전환으로 이루어가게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렇게 된 이유 바로 성령의 임재 때문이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성령님이 우리 안의 편견을 깨뜨리시는 줄을 믿습니다. 하나님에 대한 편견, 사람에 대한 편견, 우리의 고정관념들, 또 넘지 못하는 어떤 우리의 선과 같은 것들을 주님 앞에 이 시간 드리며 나아갈 때에 성령님께서 여러분에게 역사하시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여러분, 성령님은 우리를 하나 되게 하시는 하나님이시고요, 격려하시는 하나님이세요. 오늘 성령님께서 베드로를 격려하셔서, 기도하고 있는 베드로를 격려하셔서 정말 내가 한 번도 넘어보지 않았던 것이지만 담대하게 넘게 하시고 하나님의 역사를 보게 하셨지 않습니까? 주님께서 우리들을 그렇게 인도하실 것입니다. 우리가 곤혹스럽겠지만, 불편할 수 있겠지만 주님의 음성을 듣는 삶을 살아가게 도와 주시옵소서. 그리고 이번 한 주 내 안에 있는 그 안경을 벗고 개 두 마리, 편견과 선입견을 다스리고 우리 주변에 무관심하게 지나쳤던 사람, 주변에 가까운 관계들, 또 하나님에 대해 내가 가지고 있는 그런 편견들을 내려놓고 나아가는 우리 모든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